안녕하세요, 해주당입니다. 아, 요번 시간에는 조금 재밌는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 아, 운세 이야기인데 다른 게 아니고 여러분들 견원지간이라는 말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개하고 원숭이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어, 그만큼 개하고 원숭이는 어, 앙숙이잖아, 앙숙. 근데 올해 어, 지금 상반기가 다 지나가고 이제 하반기가 왔잖아요. 자, 하반기에 아, 큰일 났어. 어떡하면 좋을까? 왜? 왜? 왜냐면은 개띠들이 올해 너무 좋거든. 이제 상반기 삼재 다 지나면서 상반기 지나면서 이제 하반기 들면서 그 안 좋았던 것들이 좋게 계속 발복이 된단 말이야. 굉장히 뭐, 뭐 투자를 해서 이득을 보고 뭐 안 풀리던 일들이 풀리고 막 이런 식인데, 원숭이띠들은 죄송하고 미안하지만은 주춤주춤 주춤이야. 그래도 작년보다 조금씩은 풀릴지는 몰라도 주춤주춤 주춤인데, 아니 내 주변에 개띠들 보면은 왜 갑자기 저럴까 막 이런 생각들이 들 거란 말이에요. 얼마나 속에서 들끓겠어. 막 아우 막 뭐라 그럴까, 부럽기도 할 거고 배알 꼴리기도 할 거고. 그러니까는 올해 원숭이띠들은 개띠들을 가급적이면 만나지 마세요. 응? 둘이서 아니 우스갯소리로 뭐 진짜 칼부림 날 수도 있고 싸움 날 수도 있어. 그러니까는 원숭이띠들은 개띠들을, 아니지, 개띠가 원숭이띠를 안 만나야 되겠구나. 개띠들이 원숭이띠들을 조금 안 만나셔야지 될 것 같아. 그리고 원숭이띠 분들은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개띠 운 좋으니까는 아우 손 잡아. 어? 어제의 적이 올해의 동지가 되는 거고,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손잡고선 내가 어, 안 좋은 기운을 조금 중화시키라고 머리를 쓰는 거야. 깨를 부리는 거야. 내가 마음에 안 들고 앙숙 같았었잖아. 그러면 오히려 그걸 역이용해요. 너 그래, 너 좋다 이거지. 내가 네 운을 조금 내가 뺏어오마. 이런 식의 마음가짐으로 그냥 막 겉으로 웃으면서 개띠들 조금 대해봐요. 그러면은 내 운이 어, 조금 더 좋게 발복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조금 오늘은 아, 그냥 어떻게 보면 반 우스갯소리고 어떻게 보면은 반 진심이 담겨져 있는 이야기인데, 이제 그만큼 우리가 어떤 어, 대인 관계를 하고 이런 거에 있어서 사람과 사람 간의 이런 관계나 이런 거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러면은 어, 약간 속성, 띠마다의 속성이 있으니까 그거를 어떻게 이용하면 좋을까라는 그냥 뭐 짧은 견해, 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봤어요. 그러니까는 올해의 골자, 그러니까는 올해라기보다 이제 기해년 상반기가 지나고 이제 하반기의 골자는 뭐냐면은 개띠들은 원숭이띠들을 조금 조심하고, 원숭이띠들은 개띠를 조금 이쁜 눈으로 좀 봐줬으면 좋겠어요. 막 부러워하고 이러는 거에서 조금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서 내가 저기서부터 나한테 갖고 올 수 있는 운이 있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선 어, 남은 기해년을 잘 보낸다면은 어, 잘 제가 봤을 때는 큰 사건 사고 없이 이렇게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자, 그리고 끝으로 제가 한마디 더 드리자면은, 닭띠들 있잖아요. 개하고 원숭이하고 사이에 꼈잖아, 닭띠들이. 어, 어떻게 보면 닭띠들도 올해 조금 음, 힘들 수도 있어. 뭐냐, 왜 힘드냐? 아니, 운이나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좋아요. 뭐 어떤 금전의 발복이나 이런 거 나쁘지 않거든. 근데 아래에서 밀고 올라오고 위에서 치고 내리고 이런 식이란 말이야. 그러니까는 어, 저기 뭐야, 개하고 원숭이하고 사이에 껴가지고 여기저기 여기저기 이렇게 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기운들 힘들 거야. 그러니까는 막 조금 닭띠들 어, 어떤 금전적으로 이제 돈을 벌고 이러는 것도 좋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약간 마음 수련, 정신 수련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어떤 자연 이런 데를 가가지고 내 마음을 조금 비운다든가 이런 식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 그러니까 힐링 아닌 힐링 그런 시간이 조금 필요한 게 이제 닭띠들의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는 어, 개띠 사이, 개띠하고 그 다음에 원숭이띠 사이에서 어떤 중재자 역할을 하는 게 닭띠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는 음, 어떻게 보면은 개하고 닭은 어, 집에서 기르는 그런 저기잖아, 동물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원숭이보다는 닭띠가, 닭띠가 원숭이보다는 개띠하고 더 가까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올해 개띠들하고 닭띠들은 같이 운이 업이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동업을 해- 한다든가, 어 뭐 같이 뭐 그 직장에서 프로젝트를 한다거나 이러면 개띠 닭띠들은 붙어서 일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거기에 원숭이띠들은 같이 편승을 해서 어 함께 이렇게 좋은 기운을 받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아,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몰라요. 주변에 음? 물론 내가 무슨 띠인데 내 주변에 어떤 띠들이 있다 이렇게 해서 어, 많이 고민들을 하고 생각들을 해보시겠지만은 아, 이게 뭐 띠가 다 똑같다고 해서 모든 게 똑같이 가면은 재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 천구백구십오 년에 태어난 사람은 다 똑같아야 되고 천구백육십 년에 태어난 사람은 다 똑같아야 되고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기본적인 성향들이 그렇다라는 거니까는 이제 너무 어, 이런 말에 이렇게 휘둘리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음, 사람은 자기가 태어난 날이 자, 제일 중요해요. 사주에서는. 그러니까 저는 사주를 보는 사람은 아니지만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주라 그러죠. 자기가 태어난 날이 가장 중요한 거니까는 음, 띠로 운세를 보는 거는 어디까지나 조금 재미로 생각해 주시고, 좀 더 디테일한 거를 원하시면은 저를 찾아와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다 해주당이었습니다.